근데 교, 교내에서 보다가 실내에서 보다가 이렇게 실에서 보니까 참 대구인들이 이렇게 어떤 긍지와 자존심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또 특히 그 나이, 나이 드신 분 선배님들과 후배님들이 적절하게 반반씩 이렇게 모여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원래 또 이렇게 기후가 비가 온다 해서 했는데 비도 안 오고 그래서 여러 가지 축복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또 대전시장, 서구청장, 또 천안시장을 배출하고 또 야구도 우승하고 올해는 동부교육청장, 육십구 기 최재모 후배도 되고 또 아니 육십삼 기 최재모 동부교육청장이 되고 육십구 회 김영철 장학관도 돼서 대구의 경사가 계속 지속되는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선배님들이 이제 후배도 많이 이렇게 돌봐주셔가지고 앞으로 더 많은 후배들이 잘 되길 기원하고 오늘 대구 등반대회를 무사히 마칠 수 있게 돼서 여러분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셔가지고 무사히 잘 마칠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어서 총동창회장, 총동창회 명예회장 육십삼 회 윤장순 학교장께서 환영 인사를 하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대전고등학교 교장 육십삼 회 윤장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 요즘 세상이 좋아져서 이 얼굴로 티비 나오고 있고요. 대전 엠비씨에서 십칠 년간 일하고 있는데, 뭐 앞서도 뭐 말씀을 드렸지만 대전 엠비씨에도 많은 대전 엠비씨 그 가족분들 중에서 또 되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대전고등학교 출신들 선배들이 많은 도움으로 아직까지 십칠 년째 일하고 있습니다. 자, 뭐 제가 박수를 받으면서 시작을 했지만요, 오늘 의미 있는 시간들 함께하고 있는 모든 동문들, 그리고 건강하게 다시 만나서 반갑다는 의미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좀 나눠서 한번 해볼게요. 우리 선배님들부터 삼십 대 기수 선배님들 혹시 계신가요? 삼십 대 기수 선배님들? 아유, 선배님들 건강하게 다시 뵈서 반갑습니다. 환영의 박수 보내주시죠. 선배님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사십 대 기수 선배님들 어디 계십니까? 손 한 번만 들어주시고요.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오십 대 기수 선배님들 환영합니다. 자, 그리고 육십 대 기수, 육십 대 기수, 아, 환영합니다. 네. 자, 칠십 대 기수도, 칠십 대 기수. 아, 고맙습니다. 칠십 대 기수. 자, 그리고 팔십 대 기수 우리 나부랭이들. 예, 팔십 대. 자, 구십 대 기수 찌그레기. 예. 백 대 우리 애기들. 자, 우리 곳곳에서 스텝으로 또 수고하고 있는 구십 대, 백 대 우리 후배들이 있습니다. 수고 많았다고 박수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어, 네, 경품로 추첨 시간인데 조금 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에 손 대주세요. 자, 가볍게 굽혔다 폈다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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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 허리 하시고요. 목은 천천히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옆 사람 안 다치게 팔 크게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몸통 가볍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아, 발목 이렇게 겹쳐져 있으니까 아, 발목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앞뒤로 너무 무리하게 벌리지 마시고요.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이렇게 늦게까지 이렇게 많은 분이 남아 계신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저희 마음을 모두 드려서 우리 동문 가족, 대고 가족에게 모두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양구 총동창 회장님께서 티비의 주인공. 자, <gasps>
직접 발표해 주세요. 예.
대박입니다. 또. 자, 우리 회장님이 직접 발표해 주십시오.
<laughs> 아유, 참 너무 훌륭하신 분 나온 것 같아요. 삼십사 회 권기열 선배님.
어, 잠시만요. 선배님 계신가요, 지금? 잠깐만요.
오른쪽에 계십니다.
잠깐만요. 아, 선배님 천천히 오세요, 선배님. 아, 감사합니다. 자, 천천히 오시면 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선배님.
아. 자, 선배님. 아, 예, 권기열 선배님. 예. 자, 천천히 삼십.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저희는 어, 등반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세요.